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수요일이고요. 음력은 시월 십일, 일지는 갑신일이라고 해서 원숭이의 날입니다. 소설이고요. 마음대로 이사하는 그 둘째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쥐띠입니다. 장락행상의 초후에라 했을 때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많이 즐거워하고 술잔을 주고받다 보니 처음엔 근심뿐이었었는데 나중에는 그야말로 기쁘게 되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물자리에 일신자니라 재물이지 스스로 굴러 들어오니 내 일신이 그야말로 편안하고 안락하겠다라는 뜻입니다. 적수성대여 재여주산이라 적은 것을 모으다 보니 큰 것이 이루어졌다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죠. 오늘은 즐겁고 편안한 그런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소띠 차례입니다. 양포고량의 수심대회라 이 말씀인 즉슨 돌다리가 파괴되어 다리가 무너지니 물이 깊어서 두려움이 밀려오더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유노력이요 성공가다 아니라 어렵게 노력을 하며 일을 하였으나 성사가 되지 않고 그 힘들겠더란 뜻입니다. 인심 소우요 가도일성이라 어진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근심 걱정을 했더니 가도가 회복 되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무익한 하루가 되는 그런 날인데 그나마 집안일은 조금 나아지겠다니 내일을 기다리시면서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숭선부해여 수구불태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배를 타고 바다에 띄우니 두려움이 있어도 위태로움은 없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소득태여 요행가지라 이소득태여 요행가지라 하면 작은 힘으로 큰 이익을 얻었으니 이것이 바로 요행수라고 볼 수가 있겠더라는 말씀입니다. 동북남방의 필득행지라 동쪽 북쪽 방향의 행재수가 있는 그런 방향이라니 이를 기억하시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일을 시작하실 수 있게는 있는 그런 날인데 처음 하는 것이라 두려워서 가능성이 있겠다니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하셔도 되는 날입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시길 빌겠습니다. 다음은 토끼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정즉실업이여 동직만리라 이 말씀의 뜻인즉슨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 없겠고 활발히 나서서 움직이신다면 가만 만 가지 이득이 생겨난다는 말씀입니다. 약간 안시와 분리지사라. 만약 주변에 안시성을 가진 사람과 가까이 하다 보면 무조건 불리한 일이 생길 수도 있겠다니 조심하시라는 뜻입니다. 동바해구여 수분한상이라 분수에 맞게 행동을 하신다면 편안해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출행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안시성은 그야말로 조심해야 되는 하루가 되어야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은 생각입니다. 이번엔 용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하갈동구의 재소당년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여름 배옷과 겨울 가옷은 당연한 시세가 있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백설건개 소재가 되기라 하늘과 땅 가운데서 재물을 얻게 되겠다는 뜻이니 재운이 깃든다는 그런 뜻이 되겠죠. 금물유해여 토지유리라. 물에는 해가 있겠고 토지에는 그 이익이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그 혹시라도 부동산 투자 계획이라도 있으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나중에 큰 재운이 따라오는 그런 괜찮은 날이 되실 수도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조여몽의 전불려초라, 이 말씀의 뜻은 조업, 그러니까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게 없어 날이 가면 갈수록 예전보다 가진 게 점점 줄어들고 처음 같지 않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지남지북에 거일 묻힌 일은 암으로 북으로 가도 친한 사람이 하나도 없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성겸 전에 능소능대로 재성이 나에게 와주어서 하는 일들이 무리 없이 진행되겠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이지요. 오늘은 좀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한탄을 하실지 몰라도 일들은 예상외로 진행이 될 수도 있겠다니 힘내시고 좋은 하루 잘 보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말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길신예 조요 가무재앙이라 했습니다. 길신이 찾아와 도와준다니 집안에 들어왔던 재앙도 사라지겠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연수치황 아동봉풍이라 다들 그 흉년인데 나홀로 풍년을 만나겠다는 말씀입니다. 약비여차의 간혹신병이라 만약 나홀로 풍년인데 제복 또한 식복이 없다면 그 반대로 병이 날지도 모르겠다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혹시 그 있을지도 모르는 질병에 유의하시면서 무사무탈한 하루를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다음은 양띠 차례입니다. 수조 청강에 세사무관이라 이 말씀은 즉슨 낚시를 맑은 강가에 들여오니 세상 일 떠올릴 일 없고 상관도 없이 편안하더란 말씀입니다. 심청여수여 하우관에게라 내 마음이 맑기가 물 같으니 관액을 의심할 필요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일심불해면 필성대공이라 마음을 한 가지로 굳게 잡고 부지런하게 일을 하면 무난하게 오늘 원하는 것을 이루시게 되겠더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도 너무나 편안하고 성의껏 노력을 하면 일도 성사가 되겠다니 기쁜 하루 보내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원숭이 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소 서창이여 괴몽 빈번이라 달이 서쪽 창문으로 숨어버리고 이상하고 괴상한 꿈을 빈번하게 꾸게 되겠다는 이야기입니다. 화채 귀본에 면탈기국이라 내 몸에 가지고 있던 허물을 벗게 되면 원래대로 돌아오게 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재봉설기에 무령타사라 재물이 이곳저곳 빠져나갈 수가 있을지도 모르겠으니 다른 일은 생각지도 마시라는 그런 말씀의 뜻이죠. 오늘은 새로 무언가 시작을 하신다면 손해만 생겨나는 그런 날이라 다른 일은 삼가하시고 조용히 넘어가는 하루가 되셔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령은 우유지지라 했습니다. 속 깊이 심중에 숨은 근심 걱정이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약비등과의 슬하유경이라는, 만약 그 중요한 시험을 보셨는데 떨어진다면 대신에 슬하의 자녀들에게 경사가 찾아오겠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무리출로의 분리지사라 길게 나가지 말라. 한마디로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지 애군이 찾아올 수도 모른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근심이 조금 있는 하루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외출도 삼가하시는 게 좋으실 듯 합니다. 잘 넘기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 차례입니다. 신용외방이여 학시귀향이라 이 이야기는 몸이 타향에가 있으니 어느 때 고향으로 돌아갈지 의문이라는 말씀입니다. 근신수푼에 길중유하라 몸을 바로 가지고 본인 분수에 맞게 살아야 그렇지 않으면 길하면서도 화도 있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재성수신의 중득재리라 다행히 늦게나마 재운이 생겨나 이익도 생긴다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출장길에 오를지도 모르겠는데 늦은 시간에 그 이익이 와주겠다니 기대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그 오늘 마지막으로 돼지띠를 살펴봐 드리겠습니다. 원주근시리여 소망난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먼 곳에 있는 것을 구하려다가 그 괜히 가까운 데 것을 혹 잃어버릴지도 모르겠더라는 얘기입니다. 소망을 이루더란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급즉유회요. 지즉유익이라 무엇이든 서둘러 하는 것보다는 여유를 가지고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하는 것이 이익을 가져다 주겠다는 뜻입니다. 구설생려 일가안락이라 남들은 구설이 생겨 피해를 보겠는데 오히려 구설로 인해 그 이익을 보실 수도 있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좋기도 하고 또한 한쪽으로 나쁘기도 한 평범한 하루가 되실 것 같으니 하루 잘 보내시기를 저 역시 빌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십일월 십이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기온은 조금 올라서 활동하기엔 괜찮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언제 갑자기 추워질지 모르니 항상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일만 간에 함께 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부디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